네, 안녕하세요. 동방이 급등하고 있죠. 동방이 상한가를 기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이거 죽어라 죽어라 많이 울부짖던 종목인데 여기서 이게 빠질 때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이 막 물어봤었는데 제가 이거 죽어라 죽어라 우리도 좀 사자라고 대답을 했었죠. <laughs> 그랬더니 그분들이 오히려 안심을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너무 죽기를 바란 나머지 저희는 뭐 한 여기까지라도 좀 와주기를 바랬었는데 여기에서 육십이 평 맞고 지지 반등 불배 나가리 벌리면서 상승 뭐 이렇게 가고 있네요. 이제 새 추세 시작입니다. 어쨌거나 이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동방에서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내용들이 있는 거죠. 뭐냐면 동방 같은 경우는 쿠팡에 대한 이슈가 삼월달 상장 이슈가 살아있는 상황이었고 뭐 이번 설 배송 관련해서 이슈가 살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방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었고 당연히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좀 더 싸게 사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던 부분이었던 거고, 여기서 우리 회원분들이 흔들리는 것들이 있어요. 음, 최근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 중에 살살 밀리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본을 생각을 해보자고요. 당연히 그래야만 할 거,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 뭐 참 좋은 여행? 참 좋은 여행이라고 칩시다. 빠지고 있죠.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의뢰 그래야 할 것들이 뭡니까? 의뢰 그래야 할 것들이 이월 달에 뭐 있어요? 화이자 백신 들어온다 그러고, 말에는 아스트라제네카 들어온다 그러고, 이 분기에는 모더나 들어온다 그러고, 삼 분기에는 화이자 들어온다 그러고, 지금 현재 협력하고 있는 게 뭡니까? 그 러시아 백신 푸스트니크? 아무튼 그거 들어온다 그러고, 지금 이수 앱지스랑 어, 바이넥스에서 생산한다 라는 이슈로 지금 이게 상한, 이수 앱지스는 상한가 갔다가 좀 떨어지긴 했고, 바이넥스도 올라갔다 살짝 밀리긴 하고 있지만, 어쨌거나 지금 이런 백신 이슈들이 있습니다. 백신 이슈가 가장 크게 불어주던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크게 주로 불어주던 때가 십일월, 십이월 라인 아닙니까? 여기 아닙니까? 여기. 이때 백신 들어온다, 백신 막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이때 가장 백신에 대한 이슈가 가장 컸었고, 그럼 백신 때문에 상승할 수 있었던 애들이 뭐였습니까? 여행, 항공, 뭐, 음, 면세, 카지노, 화장품 뭐 이런 애들이 있었겠죠. 우리 이런 애들 비교 차트로 다 비교해 봤잖아요. 이거 돈 많아요? 어차피 백신 나오면 얘네들 다 한꺼번에 상승할 건데 여러분 돈이 무한정 있는 거 아니죠? 그럼 이 중에 제일 좋은 놈 하나 꼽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비교를 해봤더니 여행 일 등이었잖아요. 여행이 과거 백신 때문에 상승했었던 상승률 일 위였고 이 위가 항공이었고, 기억나요? 자, 동방 이야기하다가 왜 이거 이야기하냐? 당연히 그래야 할 거. 당연히 그래야 할 것을 생각을 해봐야죠. 그래야 할 것. 당연히 그래야 할 것. 응당 그래야 할 것. 그게 뭐예요? 이거잖아요. 백신. 설 끝나면 백신 들어온대잖아요. 지금까지 백신이 기대감이었는데 이제 현실화되는 상황 아닙니까? 화이자 백신이. 이해 가요? 그러면 화이자 백신 들어오면 뭐 날라가겠어요? 제약 관련주 움직이겠죠. 제약 관련주 움직이겠는데 제약 관련주 말고 좀 더 큰 파도를 생각을 하자고. 그럼 당연히 얘네 다시 움직일 거 아닙니까? 얘네 움직이면은 뭐 했어요? 다시 여행항공이 일 등, 이 등이었다며. 그럼 당연히 여행 사야지. 말씀드릴게요. 그때 여행 중에 일 등 했던 게 참 좋은 여행입니다. 이게 상승률 일 위를 했고요. 이 위가 모두투어였습니다. 지금 모두투어랑 참 좋은 여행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걸 과연 하락한다라고 봐야 하냐? 작살난다고 봐야 하냐? 아니죠. 동방 봐요. 어때요? 올라가다가 밀리잖아. 제가 이때 뭐라 그랬어요? 더 빠지길 희망합니다. 작살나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이유가 뭐예요? 이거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거 당연히 응당 그래야 할 거. 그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응당 그래야 할 거에 주목을 해야죠. 응당 그래야 할 게 뭐 있습니까? 가덕도 있잖아. 가덕도. 가덕도가 뭐예요? 사월 칠일인가요? 육일인가? 육일, 육일이라고 칩시다. 이때 뭐 했어요? 서울, 부산, 시장 선거. 이거 우리 시, 주, 주식시장이 이거 그냥 지나칠 것 같아요? 여기서 서울 말고 부산의 포인트를 맞춰보면 부산의 포인트가 뭡니까? 가덕도잖아. 가덕도 특별법 언제 통과됩니까? 공이월 이십육일에 통과시킬 거라고.
뉴스 나왔잖아요. 근데 오늘 가덕도 관련주 빠져요. 뭔 상관입니까? 이십육 일에 지금 이게 있는데. 부산시장은 가덕도로 통하고 가덕도 특별법은 이십육 일에 통과될 것이고, 응? 그 다음에 가덕도 관련해서 움직이는 것도 생각을 하면 뭐 뻔한 거 아닙니까? 가덕도 대장주 뭐예요? 전에 말씀드렸죠. 라이브 방송에서. 삼보산업. 이게 압도적 대장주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될 게 뭡니까? 이십육 일 맞죠? 응당 그래야 할 삼보산업과 응당 그래야 할 참 좋은 여인이나 모두투어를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뻔한 거 아니에요? 한번 시간 지나서 한번 가보자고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시장이 어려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응당 그래야 할 것들은 움직입니다. 응당 그렇게 말이죠. 한번 보자고요. 오늘은 이월 십일 설 전에 찍는 마지막 영상이 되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칠게요.